이사야 십구 장 말씀. 이 십구 장은 제목을 붙인다면 애굽에 대한 심판 예언이 되겠습니다. 애굽에 대한 심판 예언. 십팔 장에서는 구스에 대한 이야기했고요. 에디오피아. 그 다음에 십칠 장에서는 다메섹. 그 다음에 다메섹은 아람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에브라임 얘기를 했고요. 열방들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얘기를 쭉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중심으로 해서 동쪽, 서쪽, 북쪽, 남쪽, 남쪽에 지금 구스, 구스의 이집트, 애굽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십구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구 장 일 절 말씀에 애굽에 관한 경고라 그래서요. 이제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서 임하시리니. 보통 하나님의 임재를 구름 타고 오시는 모습으로 종종 묘사가 되고 있는데, 근데 이게 그냥 구름이 아니고 빠른 구름을 타셨다는 건 하나님이 신속하게 임하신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임하는 것은 심판을 신속하게 하겠다 그런 뜻이겠죠. 그렇게 심판을 하시는데, 뭘 심판하냐면 애굽의 우상들이 그 하나님 앞에서 떤다. 우상들은 하나님 앞에서 떨죠. 그러니까 우상은 의지할 바가 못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근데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의지하죠. 근데 이 우상이 그 앞에 떤다라는 게 종교적인 문제라면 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애굽인의 마음이라고 나, 나와요. 그 다음에 애굽 사람들, 사람들의 그 마음이 속에서 녹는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마음이 녹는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풀어진다는 건데 공포를 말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심한 공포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신속하게 구름 타고 오실 때 우상들은 벌벌 떨고 귀신도 벌벌 떨겠죠. 그리고 애굽 사람들의 마음은 공포감에 그들의 마음이 녹아집니다. 하나님의 심판하실 때의 모습들을 어떻게 묘사하는가, 계속 이 절에 보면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서 애굽인이 애굽인을 치고 형제가 형제를 치고 이웃이 이웃을 치고 성읍이 성읍을 치고 나라가 나라를 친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제 서로가 서로를 치고 죽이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이걸 동족상잔이라고 얘기를 하죠. 동, 같은 동족끼리 죽이는 것인데 사회적 혼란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임하실 때에 사회에 대혼란이 주어지는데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입장이 된다라는 거죠. 예, 영락없는 오징어 게임이네 보니까, 그죠?
저도 오징어 게임을 보진 않았고 요약해 놓은 걸 보니까는 예, 서로가 서로를 죽여서 한 명 남아야지 상급을 받는 스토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은 죽어, 저 사람을 죽여야 내가 살고 내가 돈을 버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는 더불어 살아간다는 개념이 사실 존재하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예, 어쩌면 사회가 그렇게 가는 거죠. 예, 너가 죽어야지 내가 산다. 이런 구조로 사회가 흘러가고 있는 거죠. 지금 이집트가 이제 그렇게 서로를 죽이는 일이 벌어진다. 이런 뜻이 되고, 이 절 끝에 예, 나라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이건 나라라는 애굽에 속해 있는 지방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 지방들. 네. 그래서 어, 사람에서 이웃에서 성읍에서 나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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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위가 확대되어지면서 그렇게 서로를 죽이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삼 절에 이런 상태에서 애굽인의 정신이 쇠약해진다. 그 다음에 그들의 계획은 깨진다. 이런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정신이 쇠약하고 계획을 세운 건 다 꽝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계획을 세워도 의미가 없어요. 계획은 세우는 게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혼돈에 빠지게 되는 것이고, 사회가 이쯤 되면은 기승을 부리는 게 뭐냐면 예, 미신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묻게 된다. 그러니까 그만큼 영적인 혼돈에 빠지게 된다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멸망할 때의 애굽의 모습, 영적인 혼돈, 미신이 증가한다. 우상, 우상은 우리가 아는 우상이고, 이게 마술사라고 하는 것이 죽은 영을 불러내는 거예요. 예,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불러내는 것처럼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술사 또 신접한 자도 일종의 그, 어, 뭐죠? 이게 주술가 같은 사람이고, 예, 요술객이라고 하는 것도 이게 그 영매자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여기저기 기웃기웃거리는 거죠. 어, 지금 뭔가 사회적인 혼란이 주어지고 정신이 혼미해지고 계획은 쓰지 않고, 그러니까 예, 우상이 많아지는 거죠. 점치는, 점치는 집이 많아진다든지 뭐 이런 무당들이 많아진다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사 절에 보면 폭정이 이루어지죠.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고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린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 잔인한 주인이 누구인지 포악한 왕이 누구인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예, 나라가 정상적인 운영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압제하에 폭정에 시달리게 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혼란스럽고 종교적으로 혼란스럽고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운 그런 모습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심판할 때의 애굽의 모습이다. 오 절 말씀서부터는 이제 바닷물이 없어진다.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닷물이라는 게 나일강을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앞에 바닷물이나 뒤에 강이나 같은 의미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바다라고 보통 호칭을 했었으니까, 그래서 이 나일강이 말라진다라는 이야기는 풍요의 원천이 중단된다. 모든 거는 나일강으로부터 농사며 무슨 먹는 거며 그렇게 되는 건데, 풍요의 원천이 되는 그것이 중단이 된다. 그래서 바닷물의 그 메마른 모습들, 자연재해를 말하고 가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가 이렇게 멸망할 때쯤 되면은 자연현상까지도 이상현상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 비가 안 온다든지 비가 너무 많이 온다든지 그런 모습인데, 그래서 결국 이제 이 이집트도 심판 때 그 가뭄에 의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근데 이렇게 바닷물이 마르면서 그 다음에 이제 육 절에 보면 강들에서는 악취가 난다라고 하는 것은 그나마 있는 물들이 썩은 거예요. 그래서 수질이 오염이 되는 거죠. 예, 사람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거는 물인데, 그 물의 수질이 악취가 나고 썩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병이 만연, 만연해지는 것이고, 사람들은 이제 그 시달리겠죠. 그래서 강물에서는 악취가 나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그다음에 마름으로, 그리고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그러니까 그 에집트 나일강변에 주로 자라고 있는 게 갈대인데, 그리고 부들이라고 하는 풀인데, 이것이 다 시들어진다는 건 가장 물가에서 흔히 잘 자라고 있는 것들조차도 다 시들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만큼 사회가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이어지는 게 이제 칠 절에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난려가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예, 초장과 곡식밭이 다 죽어요. 초장이 죽는다는 건 목축업이 이제 안 된다는 것이고, 곡식밭이 말라진다는 건 농업이 이제 피폐해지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재해가 일어나면서 그다음에 애굽의 모든 사, 사업이, 뭐 농사나 사업이 몰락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만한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사회적인 혼란으로 막 죽이는 거죠. 뭐 아래층에서 윗집 사람들, 옆집에서 옆집을 막 이렇게 뭐 칼부림이 나는 것이고, 사람을 쉽게 죽이고, 예, 그리고 영적인 혼돈에 빠지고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뭐 계획한 게 되는 게 하나도 없죠. 거기다가 또 포악한 통치자가 나타나가지고 정치적으로도 막, 어, 압제하는, 압제를 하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제 생명의 근원인 그 강물이, 예, 우리로 말하면 서울 시민이라 그러면 한강이 말라지고 있는 한강물이 썩어져 가지고, 어, 냄새가 나고 악취가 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주변의 풀들도 다 말라지고 식물이 자라지 못하고 농사를 짓는데 목축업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농, 농업도 안 되고 이런 상태에서 지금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뿐만이 아니라 팔 절에는 어부들까지 탄식한다라고 했는데 낚시를 하는데 낚시가 안 됩니다. 그물을 치는 자가 피곤하다는 건 고기가 안 잡히는 거죠. 이건 어업이 붕괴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사업이 지금 다 몰락하고 있는데 목축업, 농업, 어업 이게 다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구 절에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베짜는 자들, 의류업이죠. 의류업. 이것도 붕괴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애굽 전역의 경제가 지금 침, 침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대가 되면은 참 사람이 참 정말 괴로워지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면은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이 다 마음이 근심한다고 되는데, 기둥은 고위직 관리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고위직 사람들이나 품꾼들이라는 건 노동자들이죠. 그러니까 고위직 사람이나 노동자들 모두가 다 마음에 근심을 하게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지위를 막론하고 사람들의 큰 근심이 생기는 것이죠. 십일 절 말씀에 소안의 방백이라고 되어 있는데, 소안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에 있는 한 도시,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이 절에 그 애굽의 소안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 소안의 방백들, 거기에 방백들이 어리석고 또 바로의 가장 지혜롭다는 모사들, 그들의 책략도 다 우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리석고 우둔해진 그런 애굽의 지혜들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지혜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 십일 절 중간쯤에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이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라는 것은 누가 지혜자라고 할 수 있는가? 그 상황 속에서 예, 속절없이 무너지는 국가의 모습 속에 경제가 무너지고 정치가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는 이 상황 속에서 아, 내가 지혜의 후손입니다. 아, 내가 모사입니다. 할 자 누가 있겠는가? 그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이 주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제가 전문가입니다. 뭐 얘기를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거죠. 예. 코로나가 막 퍼지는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해요. 예, 전문가가 맞나 싶은 생각이 가끔 스쳐가면 하는데, 예, 뭐 근데 그들의 말에 의하면 뭐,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우리는 천상 뭐 비전문가 입장에서 이제 그런 사람들 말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 정말 전문가가 맞나? 뭐 속절 없어요. 그냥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방역이 되나, 뭐 계속 코로나는 퍼져나가고 뭐 사람들을 못 살겠다 그러고 뭐, 어? 코로나로 죽은 사람보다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자살해서 죽거나 힘들어서 죽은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상 뭐 혹은 주, 제가 더 부정적인 얘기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좀 이게 이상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지혜로운 자들이 이게 의미가 없어진다. 그러니까 지혜, 모략 이런 게 다 허망하고 무기력해진다라는 것이에요. 정신적인 혼돈에 빠져 있는 모습인 것이죠. 십이 절에는 이제 좀 비웃는 이야기입니다. 뭐라고 비웃냐면 너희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지혜로운 자가 진짜 있다면 그런 거죠. 그렇다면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또 네게 말할 것이니라. 진짜 똑똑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애굽을 통해서 뭘 하는지를 그걸 알 거다. 그걸 모른다 그러면 지혜자가 아니다 하는 거죠. 이 말이 맞죠? 왜 맞을까요? 영락없이 이게 지금 하나님에 의한 심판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을 정확하게 짚었다. 그 사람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죠. 근데 문제의 원인을 정확하게 짚지를 못했다. 뭐 다른 엉뚱한 얘기를 막 하면서 전문가 티를 낸다. 그럼 똑똑한 사람이 아닌 거죠. 왜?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전문가라 그러면은 오늘날의 이 비극의 원인은 바로 이겁니다라고 문제의 원인을 딱 찍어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니네들 중에 지혜로운 사람이 있어 진짜? 있으면 왜 문제의 진짜 원인을 못 찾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원인을 못 찾는 건 너희들이 전문가도 아니고 지혜로운 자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십삼 절에는 이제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고 놉의 방백들, 소안이나 놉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그 지역, 애굽의 한 지역들인데 거기에서 방백들이라고 하는 지도자들이나 뭐 이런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다 미혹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거늘 애굽을 그릇 가게 했다. 그러니까 그게 거기에서 애굽에 뭐 내놓으라 하는 어떤 인물들이 지금 소위 말하는 국가를 운영하는 두뇌들이 거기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다 결국은 모퉁이 돌이라고 일컬어지지만 애굽을 그릇 가게 했다라는 것이에요. 예, 국가를 잘못 가게 했다. 국가가 이렇게 어렵게 되어졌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필요가 없다. 도울심이 없는 방백을 의지하지 말라. 성경에 많이 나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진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는 거는 그 방백들이 아니에요. 예, 사람은 아니에요. 예, 우리는 사람에 대한 지나친 과시는 좋지는 않습니다. 예, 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마찬가지죠. 사람은 유한한 존재야. 썩어 없어지는 거고, 예, 사람이 가지고 말하고 있는 모든 두뇌나 뭐 전략이나 계획이나 이게 다 온전하지는 않죠. 예. 자, 그래서 지금 똑똑한 사람이라면 예, 문제 원인을 찾을 거다. 이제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예, 십사 절 말씀에 바로 이거죠. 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그렇게 하셨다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었어요. 예, 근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섞으셨으므로 잘못 가게 함으로 하였으니 이렇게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지러운 마음으로 섞었고 애굽을 맹세 잘못 가게 하셨고 이게 마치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리는 것 같다. 그러니까 그 옛날 애굽이나 한국에서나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리는 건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이런 모습을 한국에서만 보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 있으면서 미국 사람들이 막 토하면서 비틀거리는 사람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제한적이긴 하지만, 그래서 나는 아, 이거 한국 사람만 술을 너무 진탕 먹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예, 그런가 보다 이제 그 생각을 했는데 그게 한국만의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소위 말하면 방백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그 사람들이 좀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나라를 잘못 가게 했어요. 그리고서 그 모습이 취해가지고 비틀거리는 사람 같고 토하면서 비틀거리는 모습 같다. 근데 이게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성경에서 이런 표현을 이해하는 게 사실은 이제 조금 신학적인 지식이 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그 다음에 사람들이 하는 모습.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에 의한 거야, 사람에 의한 거야 라고 하는 이제 혼돈에 주어질 수가 있겠죠.
그 하나님이 인간의 자유의지를 통해서 일하시는 모습인 것인데, 그거를 조화롭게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쉽진 않죠. 근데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의 실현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사람들의 그런 의지적인 판단과 행위로서 나타나는 모습인데, 둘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 인간의 의지가 부딪히는 것 같은데, 이 부딪히는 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예정하심이 사람의 의지, 자유의지를 예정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유의지를 예정하신 거야. 그러니까 자유의지는 자유의지입니다. 아, 근데 그게 예정 속에 있는 것이죠. 조금 더 확대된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결국은 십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들을 잘 눈여겨보면은 세상에 돌아가는 모습들을 볼 때 조금 더 여유 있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뭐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막 지금 사건 사건 터지고 막 뭐 어느 사람이 대통령이 될지 막 초미의 관심사가 돼. 우리가 잘 사실은 잘 모르잖아요. 뭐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정말 되지 말아야 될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걱정도 되는 것이고, 아, 좀 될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있고 그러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판단력이 잘 안, 안 될 수도 있고, 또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좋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이 좋다고 하는 그런 실정이잖아요. 근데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있는 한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요. 예. 하나님께서 예, 정말 안 될 사람은 이렇게 저렇게 해서라도 안 되게 하실 거고, 예, 될 사람은 이렇게 저렇게 해서라도 되게 하실 거라고요. 배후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삶을 보고 사회를 보고 역사를 보는 것이 예, 성경적인 그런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성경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신앙이 없는 사람, 성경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배후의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단순히 사람의 역사라고만 생각하는데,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때로는 뭐 앗수르도 일으키시고 바벨론도 일으키시고 또 일만양 저 모양으로 이제 일하시는 모습이 나오죠. 이 이제 뒷부분에 가면은 참 재미난 표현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 이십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은, 에, 거기 보면은 내 백성 애굽 이렇게 나와요.
아니 이십 장이 아니라 십구 장, 지금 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십구 장 이십오 절에 중간쯤 보면은 내 백성이라 그래요. 내 백성 애굽. 애굽이 내 백성이에요. 그 다음에 앗수르는 뭐라고 말하냐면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내 기업인 이스라엘. 그러니까 애굽이나 앗수르나 이스라엘이나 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손으로 지은 거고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세상에 저 악한 사람들, 어우 저 무시무시한 앗수르, 어우 저렇게 예, 교만한 애굽 뭐 등등 모든 것들도 결국 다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로 본다 그러면은 뭐 미국도, 뭐 러시아도, 뭐 중국도, 북한도, 일반, 일본도 그거 다 주님의 손 아래 있는 거죠. 손 아래 있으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이렇게 저렇게 역사하시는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원치 않는 그러한 충돌이 또 야기될 수도 있는 것이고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인간사를 보시면서 나라를 일으키시기도 하고 또 이렇게 뭐 분쟁이 생기기도 한다든지 어려움을 겪게 한다든지 하는 그러한 국제 뉴스를 보거나 어떤 사회적 현상, 자연재해, 뭐 코로나가 생긴다든지 뭐 등등을 생길 때 우리들은 이 배후에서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뜻을 실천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필요하죠. 하나님께서 지금 뭔가 하고 계시는 건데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냐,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이게 제대로 된 성경을 통해서 어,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십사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고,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의 원인을 찾으려고 하겠죠. 네. 십오 절 말씀에 가면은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다라는 것은 지위고하를 막론해서 뜻이죠. 지위고하를 막론해 가지고 머리든 꼬리든 가지든 갈대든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요. 무능하고 무력한 모습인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행하시는 일 가운데 거기는 아무것도 할 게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말씀 볼게요. 십육 절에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떨며 두려워할 것이고, 하나님이 손을 흔드시는데 그들이 그렇게 흔들리는 모습으로 떨며 두려워한다. 십칠 절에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된다. 그러니까 애굽이 진짜 두려워지는 게 유다가 두려워지는 거죠. 손톱만한 거 유다가 두려워져요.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예, 애굽에 대하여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 예, 정하신 계획이죠. 예정이죠. 아니, 하나님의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세상 만사, 나라든 사람이든 역사의 모든 것이든 하나님이 당신의 정하신 스케줄에 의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지식의 예, 지식 자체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하시다라는 그 지혜의 무궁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하나도 없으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지식이 그분에게 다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되어 인상, 인생사 되어지는 모든 것들, 심지어는 뭐 머리카락 하나까지, 나고 떨어지는 것까지, 오늘 있다가 내일 없어지는 들풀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당신이 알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애굽에 대한 것도 이것은 하나님이 그 정해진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의 예정, 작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흥미로운 것이 이제 이 십칠 절 말씀까지는 이제 애굽이 이렇게 심판을 받는 그러한 고통의 모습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십팔 절부터는 얘기가 반전이 생겨요. 십팔 절부터는 그런 애굽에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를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십오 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 가운데서 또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지 이제 그 내용이 이제 십팔 절 말씀에 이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구 장 말씀 우리 일 절부터 어 시간이 지금 이제 삼십 분이 돼서 우리 한번 쭉 읽어볼까요? 그냥 한번 쭉 읽어보고 마칩시다.